패왕의 별 제4회 제2장 검봉 독고설 그녀의 실수. 하늘을 보며 걷던 천류영이 일행들과 꽤 거리를 벌리자 멈춰서서는 한 손을 들어 패왕의 별을 가리켰다. 강호에 사는 많은 이들은 저 별을 보며 기원한다지요. 자신이 패왕의 별이기를. 그게 안 되면 패왕성의 기운을 조금이라도 나눠달라고. 광열창은 천류영의 시선을 쫓아 물끄러미 별을 보다가 말했다. 살려주마. 네가 말한 두 가지 이유는 모두 타당했다. 또한 세 번째 이유는 잠깐이나마 내 가슴을 뜨겁게 만들었다. 그거면 충분하다. 천류영이 고개를 내려 광열창을 보며 미소 지었다. 둘은 어느새 적이 아닌 묘한 관계로 발전해 있었다. 농림 18채 총표파자의 자리는 결국 전임 총표파자의 지목이 첫 번째요. 두 번째는 18채 체주들의 다수결로 결정됩니다. <laughs> 표국 생활을 제법 오래한 모양이구나. 강호 견식이 제법. 아니지. 그 정도는 누구라도 아는 건가? 우리 쟁자수들을 살려보내면 세상은 아소체에 주목을 하게 될 겁니다. 잔인함과 자비를 동시에 갖춘 인물이라 체주님을 평가하겠지요. 그건 농림 18채의 다른 체주들도 마찬가지일 터이고 총표파자님도 그럴 겁니다. 체주님께서는 제가 첫 번째로 말한 이유를 들어 그런 판단을 스스로 내렸다고 총표파자님과 다른 체주들에게 연통을 넣으십시오. 광열창이 손사래를 치며 무뚝뚝하게 말을 받았다. 농림의 수저 자리 얘기라면 되었다. 불가능한 얘기야. 나는 두 형님에 비해 전력이 훨씬 부족해. 또한 우리의 위치는 가장 변방이지. 예, 그렇기에 체주님을 그 누구도 견제하지 않습니다. 바로 여기에 해답이 있습니다. 무슨 뜻이냐? 광열창의 목소리가 희미하게 떨렸다. 농림 18채의 체주님만이 할 수 있는 얘기를 하십시오. 지금의 농림 18채는 잘못된 길로 가고 있다고. 어? 방주채와 수안채가 지금처럼 경쟁하면 누가 후임 총표파자가 되더라도 후유증이 커질 것이고 잘못하면 농림이 두 쪽이 날 수도 있다는 경고를 하십시오. 그러면서 간곡하게 두 의원께 서로 포용하라고 얘기하십시오.
아무도 경계하지 않는 아소체이기에 진심이 먹혀들 것입니다. 아소체의 약점이 아소체만이 가질 수 있는 강점이 될 터. 광열창의 눈동자가 해일을 만난 듯 거칠게 흔들렸다. 그의 눈가와 입술이 경련을 일으켰다. 그러나 천류영은 담담하게 그리고 대범하게 말을 계속했다. 총표파자님과 많은 체주님들이 바로 체주님을 주목하게 될 겁니다. 농림을 둘로 갈라내지 않고 하나로 묶을 수 있는 사람으로서 분열이 아닌 조화를 주장하십시오. 그러면서 스스로 몸을 낮춰 다른 체주들을 받드십시오. 그러면 반드시 기회가 올 것입니다. 그 기회를 지금부터 준비해 놓치지 마십시오. 광열창은 자신도 모르게 손으로 가슴을 부여잡았다. 심장이 미친 듯 뛰었다. 자제하려고 해도 막을 수가 없었다. 천류영은 그런 광열창을 가만히 바라보다가 진정되는 기미를 보고는 말했다. 일각이 됐습니다. 가시죠. 광열창은 움직이지 않았다. 그래서 몇 걸음을 먼저 떼었던 천류영이 멈춰 돌아보았다. 안 가실 겁니까? 네 이름도 묻지 못했구나. 보잘것없는 무명소절일 뿐입니다. 말하라. 류영이 싱긋 웃었다. 제 이름은 천류영. 바로 저를 살려야 하는 네 번째 이유입니다. 음? 새옹지마라는 말이 있습니다. 인생의 길흉화복은 어떻게 될지 모른다는 뜻이죠. 훗날 제가 광열창 체주님과 입장이 바뀌었을 때 반드시 한 번은 살려드린다는 약조를 드리죠. 저를, 제 이름을 잊지 마십시오. 광열창의 입가가 실룩거렸다. 그리고 이내 아까보다 훨씬 큰 대소를 터뜨렸다. <laughs> 걸물이로다. 내 평생 너 같은 인간을 다시 만나지 못할 것이다. <laughs> 폭풍 같은 웃음을 터뜨린 광열창이 갑자기 정색하고는 천류영에게 다가가 어깨를 힘껏 잡았다. 절대로 너를 잊지 않을 것이다. 아니, 나도 약속 한 가지를 해주마. 만약 내가 농림의 대권을 잡는다면 내가 할 수 있는 한도 내에서 네가 원하는 부탁 하나를 반드시 들어주겠다. 천류영은 어깨를 으쓱하며 미소만 머금었다. 이때 둘은 짐작도 못했다. 둘의 인연이 나중에 어떻게 얽히게 될지 말이다.
서른이 되지 않은 정파무림의 후기지수 중 유명한 사람들을 엮어 일컫는 말이 세 개 있다. 오룡삼봉, 걸출한 무공 실력과 지략을 뽐내는 문무를 겸비한 5명의 사내와 3명의 여인. 무림 오화, 정파무림에서 가장 아름다운 5명의 처녀. 강호 12월, 구파일방을 제외한 사람들 중 무공에 미친 12명의 미남미녀 청춘들. 이 세 곳 모두에 유일하게 이름을 올려놓은 한 인물이 있다. 독고세가의 영애 독고설이다. 오룡삼봉의 검봉, 무림오화의 청화, 강호 12월의 편월. 검봉, 청화, 편월이란 무려 3개의 별호를 가지고 있는 독고설. 그녀는 지금 남장을 한 채로 나무 한 그루 없는 동산 위에서 서쪽을 뚫어지게 보고 있었다. 바람이 잠들어버린 늦은 오후의 초원. 들판의 풀잎도 하늘 위에 점점이 놓인 구름도 좀처럼 움직일 생각을 하지 않았다. 저 멀리 산등성이들이 파도처럼 물결치며 몇 겹씩 반복되었다가 흩어지는 모습은 장관이어서 보는 독고설의 가슴을 탁 트이게 했다. 곧 마교놈들과 붙게 된다 이거지? 그녀의 음성은 자못 떨렸다. 비적이나 사파의 작은 문파와 소규모의 전투를 한 적은 몇 번 있었지만 천지경동할 마인들이 있다는 마교와의 대규모 싸움은 두려우면서도 설렜다. 저 멀리 보이는 산 너머에 무림맹 사천분타가 있었다. 지난 100년간 12차례의 마교를 포함한 세외 변왕의 공격을 막아낸 무적의 무림맹 분타. 이제 내일 낮에 자신은 무림맹 총타의 현무단 5조장의 신분으로 사천분타에 들어가 사흘 뒤 당도할 예정인 마교도와 한판 싸움을 벌일 터였다. 그녀는 한 차례 심호흡을 한 뒤 돌아섰다. 서쪽의 풍경은 수많은 정각들이 즐비하게 늘어서 있는 곳, 사천 땅의 중심인 성도였다. 예전 삼국시대 때 촉나라를 세웠던 유비가 수도로 삼았던 곳. 그녀가 오늘 밤 잠을 청해야 할 장소이기도 했다. 그녀는 목을 한번 빙 돌려 몸을 풀고는 하산했다. 때마침 언덕을 오르던 일남일녀의 연인이 남장을 한 그녀를 보고는 눈을 치켜떴다. 보기 드문 절세의 미남자가 아닌가. 여인의 눈은 몽롱해졌고 사내는 질투심에 얼굴이 달아올랐다.
왁자지껄한 객잔의 3층. 천류영은 우울한 기색으로 자리에 앉아 있었다. 칸막이로 입구만 빼고 사방이 막혀 있는지라 남의 눈치 보지 않고 대화를 나누기에 좋은 자리였다. 원탁을 따라 쭉 둘러앉은 10명의 쟁자수들은 안타까운 시선으로 천류영을 바라보았다. 원탁엔 평소에는 비싸서 손대기 어려운 고급 음식들이 즐비했고 각자 앞에는 잔마다 술이 가득 담겼다. 평소라면 눈에 불을 켜고 음식에 달려들어야 정상이건만 모두가 젓가락조차 잡을 생각을 하지 않고 시무룩한 표정이었다. 쟁자수 중 가장 연장자인 파오 영감이 한숨을 푹 내쉬고는 천류영을 향해 말했다.
국주가 미친 게야. 자네가 무슨 잘못을 했다고 잘라 자르긴. 모든 원흉은 죽은 총표도 그 인간이지.
막내가 주변 눈치를 살피며 말했다. 파오 할아버지, 목소리가 너무 커요. 여기에 표국 사람들이 있으면 어쩌려고. 일부러 표국에서 멀리 떨어진 객잔. 게다가 자릿값이 나가는 칸막이 내실로 자리를 잡았다. 그러나 낱말은 새가 듣고 반말은 쥐가 듣는 법이니 조심해서 나쁠 건 없었다. 하지만 파오 영감은 여전히 성난 얼굴로 말했다.
젠장, 내가 뭐 틀린 말 했냐? 기껏 살아 돌아오니 웬 역적 취급이냐 말이야. 그리고 류영이는 우리를 살린 죄밖에 없는데 왜 모든 죄를 류영이가 덤터기 쓰고 잘려야 하냔 말이야. 이 나쁜 놈들.
그 옆에 중년인이 어깨를 축 늘어뜨린 채로 말을 받았다. 산입에 거미줄 칠 수는 없으니 그만둘 수도 없고. 아휴, 사는 게 죄지. 사는 게 죄야. 막내도 맞장구를 쳤다. 그런 것 같아요. 아니, 사는 게 죄가 아니라 돈 없고 힘없는 게 죄일지도 모르죠. 아니면 부유한 부모님 밑에서 태어나지 못한 게 죄일지도 모르고요. 말하던 막내가 풀이 죽어 눈물을 글썽이다가 결국 소매를 들어 눈을 쓱쓱 문질렀다. 객잔의 다른 자리는 모두 웃고 떠들고 있을진데 이들의 원탁은 잿빛 우울함만 가득했다. 천류영이 앞에 놓인 술잔을 쥐고는 단숨에 들이켰다. 저는 괜찮습니다. 이미 어느 정도는 짐작하고 있었으니까요. 그나저나 무리들 하신 것 아닙니까? 평생 못 먹을 진귀한 음식들을 이렇게나 많이 시키다니요. 파호 영감이 손사래를 쳤다.
각자 사정 한도 내에서 조금씩 각출한 것뿐이니 괘념치 말고 마음껏 먹게. 생명의 은인에게 우리가 해줄 수 있는 것이 고작 이것밖에 없어서 미안하네. 정말로.
미안하네. 파오 영감은 가슴이 북받치는지 눈시울을 붉혔다. 천류영은 입술을 꾹 깨물었다. 자신의 처지도 막막했지만 이 사람들의 생계도 결코 쉽지 않다는 것을 알고 있었다. 이들은 앞으로 반년간 원래 받던 품삯의 절반만 받고 일을 해야 했다. 가슴이 찡하고 아팠다. 가난이란 굴레는 사람을 비참하게 만든다. 하지만 천류영은 그래서 더 웃어야 한다고 생각했다. 다른 사람들이 자신을 어떻게 보든 간에 적어도 자신은 스스로를 비참하게 보고 싶지 않았다. 자신이 자신을 포기하고 하찮게 여기는 건, 그건 너무 슬프고 잔인한 형극이었다. 천류영은 젓가락을 들어 여러 음식 중 녹두활어를 집어 맛봤다. 야, 이거 아주 맛있는데요? 어서 드셔보세요. 막내, 너도 먹고. 그가 활기차게 말하자 다른 이들도 고개를 끄덕이며 젓가락을 들었다. 어색하게 웃으며 음식을 먹고 억지로 미소를 머금으며 건배를 했다. <laughs> 돼지고기 볶음이 좀 매운 거 아니에요?
인석아, 여기가 어디냐? 사천성하면 매운 음식인 거 몰라? 하여간 토박이 아닌 것들이 괜한 음식 타박을 내. 에? <laughs>
<laughs> 알면서도 잘 적응이 안 돼서 그렇죠.
류영아, 한 잔 받아라. <laughs>
할아범, 저도 주시오. <laughs> 그렇게 모두들 웃으며 또 웃고 웃다가 안 되면 쥐어짜내서라도 웃으며 음식을 먹었다. 대화를 나누고 잔을 부딪히고 술을 비웠다. 그러다 막내가 갑자기 울음을 터뜨렸다.
못 웃겠어요. <laughs>
사람들의 웃음이 약속이라도 한 듯이 동시에 그쳤다. 막내가 이를 악물며 흐느꼈다.
죄송해요. 너무 억울해요. 우리 같은 사람들은 살아 돌아온 것도 죄가 되는 건가요? 그래도 하늘이 점지에서 태어난 거잖아요. 그런데 왜 제가 대체 뭘 잘못한 거죠? 태어나서 지금까지 죽어라 일만 했을 뿐인데 왜 입에 풀칠하는 것도 이렇게 벅찬 거죠? 그리고 왜 무시당하면서 살아야 하는 거죠? 잘난 사람들한테 내가 뭘 잘못한 게 있다고.
천리영도 파호 영감도 그렇게 모두가 입술을 꽉 깨물고 고개를 들었다. 11명이나 모인 원탁에서 모두 울 수는 없었다. 누구 한 명이라도 막내를 따라 울면 객잔이 터져나가라 통곡이 터질 판이었다. 하지만 그렇게 모두 속으로 오열하며 묵묵히 술잔을 들었고 술을 마셨다. 일다경쯤 흐르자 막내가 한숨을 크게 푹 내쉬고는 씩 웃었다. <laughs> 차라리 한바탕 우니까 훨씬 낫네요. 파호 영감이 고개를 끄덕였다. 그렇구나. 나도 속으로 한참 울었더니 속이 다 후련하구나. <laughs> 사람들이 다시 웃었다. 이번엔 진짜 웃음이었다. 사람들은 그렇게 살아가는 것이다. 가난, 아픔, 고통, 슬픔, 배안을 울고 웃으며 가슴에 묻는 것이다. 와, 나 그때 류영이 형님 보고 즐겁했다니까요. 표사들도 안색이 하얗게 질렸는데 류영이 형님은 평소보다 더 침착한 거 있죠? 그래, 나도 봤다. 화살비가 쏟아지고 사방에서 산적들이 몰려오는데 그렇게 태연할 수가 있다니. 나는 산적들보다 정작 류영이의 얼굴이 더 소름 끼치더라고. 캬, 그뿐입니까? 산적이 칼을 겨누는데 웃으며 물 마실 때는 어떻고요? 그대로 목이 날아가는 줄 알고 제 심장이 벌렁벌렁 했다니까요. 임마, 그건 장난이지. 피를 뒤집어 쓴 광열창이 총표도 수급을 팽개치고 서슬퍼런 기세로 다가올 때는 오금이 저리더라고. 이젠 죽었구나 싶었지. 그런데 류영이가 웃으며 그를 맞는데 진짜 감탄했다. 감탄이 아니라 나는 질려서 하마터면 오줌보 터질 뻔했다. <laughs> 각자 그때 느꼈던 감정을 술기운을 빌어 쏟아냈다. 그들은 자신들의 얘기를 누군가가 귀를 쫑긋 세우고 몰두하고 있다는 것을 전혀 짐작도 하지 못했다. 건봉, 독고설이었다.